안녕하세요. 노드 컴퓨터 구매 관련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 요 며칠 사이에 노드를 한번 구동을 해보고 싶다, 가끔씩 요즘에 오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예 문의조차도 없었는데 가끔씩 한 달에 두세 분씩 예, 문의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노드 구동을 하기 위해서는 이십사 시간을 풀 가동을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고 하게 되면 아, 노드 점수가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뭐 빵점이 나오거나 일 점이 나오거나 이 점이 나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을 꾸준하게 매일매일 몇 달이고 계속 켜놔야 노드 점수가 꾸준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십 일 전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는 제가 컴퓨터를 이동을 하면서 한번 끈 적이 있었는데 이십 일 동안에 빵점이 한 번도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 전에 한번 나왔어요. 빵점 한번 나오고 일 점대 한번 나오고요. 그리고 계속 꾸준하게 점수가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노드 보너스 육 점 사오 이렇게 나오죠. 요게 계속 영 점 일, 영 점 이 이런 단위식으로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노드 점수가 계속 미세한 차이긴 하지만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util 보너스, util 보너스가 영 점 오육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컴퓨터로 채팅창만 열어놓은 상태고요. 채팅창만 열어놔도 이렇게 영 점 오 점 이상 이렇게 점수가 나옵니다. 혹은 영 점 육까지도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요 util 보너스를 올리시려면 어 뭐 게임 같은 거 파이 브라우저에 들어가서 게임, 그리고 뭐 검색, 쇼핑 검색 이런 거 하시게 되면 여기에 영 점 팔, 영 점 구 이 정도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심심할 때마다 게임을 한 번씩 하시거나 아니면 뭐 검색을 한번 해보시거나 이렇게 하시게 되면 노드 보너스 뿐만 아니라 util 보너스도 조금 더 올라가기 때문에 한번 활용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노드를 한번 구동을 해보고 싶다고 손님이 오셨는데 그분이 어, 서버용 씨피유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서버용 씨피유 어떤 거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 코어가 서른 개가 넘는 거를 찾으시더라고요. 와, 코어 서른 개가 넘는 거를 찾으시는데 그 씨피유 값만 해도 몇백만 원 합니다. 그래서 아, 저는 그 정도까지 돈을 들여서 할 필요가 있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아, 저는 반대를 했거든요. 계속 말씀을 드려보니까 어, 그냥 유튜브에서 뭐 코어가 많은 거를 사용하게 되면 뭐 십이 점, 뭐 십오 점, 뭐 십칠 점 이렇게 나온다는 그 영상을 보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돈 들여가지고 이렇게 할 필요가 있나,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반대를 했고, 어, 만약에 노드를 구동하고 싶다고 하시게 되면 저는 그냥 한 아이 파이브급이나 아니면 아이 세븐 이 정도 급으로 메모리 한 십육 기가 집어넣고 한번 구동을 해보시라, 이렇게 해서 한 오십만 원 초중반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노드 보너스에 대한 욕심이 그렇게 많지 않으시다면 십 년 정도 된 컴퓨터로도 노드 점수가 사, 오 점은 나옵니다. 어, 십 년 정도 된 컴퓨터라고 하면 아이 파이브 한 이천오백 이 정도, 아니면 아이 파이브 일 세대 아, 일 세대는 조금 부품 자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 세대 이상부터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 세대나 삼 세대 아니면 사 세대 아이 파이브급의 메모리 십육 기가 이 정도면 사, 오 점은 나오기 때문에 욕심이 많이 없으시면 좀 저렴하게 맞추셔서 노드 구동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제가 노드를 구동하고 있는 컴퓨터 사양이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엑스라는 거고요. 이게 십이 thread인가 그럴 거예요. 그리고 메모리는 십육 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고장난 거를 수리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게임용이 아니면 지피유라는 거를 열풍기로 지져서 사용을 해도 이렇게 아무 문제 없이 구동이 잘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게임을 한다 그렇게 되면 지피유가 금방 손상이 돼서 컴퓨터 블루 스크린이 뜨거나 화면 깨짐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십사 시간 노드를 구동하는 그 입장이기 때문에 그냥 고장난 거 수리해서 대충 달아가지고 이렇게 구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라이젠 오천육백 요거 이 스펙으로 지금 육 점 사오 케 보너스를 받고 있고요. 이 정도 사양이 아니더라도 이거보다 더 낮은 사양이라고 하더라도 육 점대, 오 점대는 충분히 나옵니다. 그리고 아이 파이브 육 세대, 칠 세대로 칠 점대까지 나온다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욕심이 없으시다면 저렴하게 조립을 하셔서 사용해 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